주시죠.
네, 어, 어제 그제는 좀 울적했습니다. 그리고 화도 많이 났고요. 기분이 매우 나빴습니다. 그러나 오늘 이 자리에 오니까 다시 새로운 희망 그리고 기분이 매우 좋아지고 행복해졌습니다. 모두가 여러분 덕분입니다. 우리 존경하고 사랑하는 서울시당 당원 동지 여러분 반갑습니다. 전현희 인사 올립니다. 네, 내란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분명히 느끼고 있습니다. 저들의 마지막 준동은 아직도 계속되고 있고 마침내 최후의 사법부마저 대법원마저 이 내란에 동참했습니다. 유월 일일 국민주권을 찬탈한 오월 일일 사법 쿠데타가 일어났습니다. 대법원의 명백한 대선 개입입니다. 불과 이틀의 결심 심리 기간 동안 칠만 쪽에 달하는 소송 기록을 윤석열이 임명한 열 명의 대법관이 그것을 다 읽고 심리를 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불가능입니다. 누군가의 총대를 메고 예단을 가지고 이재명을 죽이자 하는 담합하에 일어난 사건이 아니고는 이러한 결과를 상식적이고 정상적인 판단력을 가진 대한민국이라면 수긍할 수 없습니다. 바로 저들의 마지막 남은 사법 카르텔 세력에 의해서 우리 대한민국의 국민 주권은 찬탈되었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는 너무나 분노했습니다. 이러한 사법 쿠데타 우리는 결코 지지 않을 것입니다. 반드시 진압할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네, 우리는 끝까지 우리의, 우리 민주당은 구십 퍼센트에 가까운 찬성과 지지로 우리가 만들어낸 우리의 후보를 반드시 지켜낼 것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할 수 있는, 우리가 가진 모든 권한과 능력과 모든 힘을 동원해서 반드시 우리의 후보를 지켜낼 것입니다. 여러분 함께 주시겠습니까? 네, 우리의 후보를 국민이 만든, 민주당이 만든 우리의 후보를 반드시 지켜내어 제사 기 민주당 정부를 만들어내야 하지 않겠습니까?
대법원의 대선 개입이 그냥 민낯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노골화되고 있습니다. 숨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저들의 음모에 맞서서 당당하게 맞서고 분쇄해야 합니다. 민주당에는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이 혹여나 걱정하실까봐 민주당이 저들의 저 강고한 카르텔에 혹시나 우리들이 힘을 뺏기고 지지 않을까 국민들께서, 당원분들께서 걱정하고 계십니다. 그렇지 않습니다. 민주당은 다 계획이 있고 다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반드시 우리 민주당의 당원들과 국민들과 함께 이재명 후보를 반드시 지켜내겠습니다. 서울에서 이겨야 우리가 대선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 준비되셨습니까? 네. 여러분의 지역에서 지난번 대선보다 더 압도적인 승리 만들어낼 준비되셨습니까? 네. 우리 중성동갑에서는 지난 대선에서 약 십 퍼센트 차이로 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우리 장경태 총괄선대위원장에게 십 퍼센트나 우리가 어떻게 높일까 걱정했더니 뜻밖의 말을 했습니다. 그만큼 이길 수 있는 여지가 커졌다. 그리고 그 이상 우리는 이길 수 있다. 그래서 이번에 중성동갑 목표는 지난 대선보다 십오 퍼센트 차이로 승리하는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해 주시겠습니까? 네, 오늘 이 자리는 우리의 승리를 다짐하는 그런 자리입니다. 승리를 다짐하고 새로운 대한민국의 희망을 만들어내는 자리입니다. 저들이 아무리 우리 후보를 잡으려고 해도 발목을 잡고 쓰러뜨리려고 해도 우리는 결코 죽지 않을 것입니다. 다 함께 승리합시다.
네, 우리는 승리할 것입니다.